안녕하세요. 최근 연예 뉴스면을 연일 장식하고 있는 박나래씨 소식 다들 접하셨을 겁니다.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특수폭행 혐의부터 갑질 의혹, 그리고 불법 시술 논란까지 아주 굵직한 사건들이 동시다발적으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분이 의아해하시죠. 잘 나가던 박나래씨가 왜 한순간에 저렇게 무너질까? 오늘 저희는 1985년 10월 25일 양력 생년월일을 바탕으로 박나래씨의 사주 원국과 현재의 대운, 세운을 놓고 명리학적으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제가 어떤 단정을 짓지는 않겠습니다. 다만 명리학이라는 현미경으로 지금 이 상황이 왜 발생했는지 그 구조를 한번 깊이 있게 살펴보자는 겁니다. 먼저 박나래씨의 일주인 정유일주의 성질부터 보시죠. 정화는 부드러워 보이지만 내면의 에너지가 아주 강한 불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 일지에는 유금이라는 날카로운 칼날을 깔고 있죠. 정유일주는 제복이 좋기로 유명하지만 물상으로 보면 불이 칼을 직접적으로 치고 있는 화극금의 긴장감이 늘 존재합니다. 이런 사주는 본인의 컨디션이 좋을 땐 예리한 감각으로 쓰이지만 운의 균형이 깨지면 그 날카로움이 타인에게 상처를 주거나 본인을 치는 도구로 변하기도 합니다. 특히 예민함과 성급함이 한순간에 폭발할 수 있는 기질을 사주 원국에 이미 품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박나래씨는 술월, 즉 화의 기운이 강하게 저장된 달에 태어났습니다. 여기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바로 박나래씨의 월지가 상관이라는 점입니다. 명리학에서 상관은 말 그대로 관성을 상하게 한다는 뜻을 가집니다. 여기서 관성이란 법, 규칙, 도덕성, 그리고 여성에게는 남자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월지에 이토록 강한 상관을 깔고 있다는 것은 평소에는 천재적인 재능과 입담으로 발현되지만 운이 나빠지면 기존의 틀이나 법 질서를 우습게 여기거나 정면으로 들이받는 성향으로 나타나기 쉽습니다. 이번에 터진 여러 논란들, 특히 법적인 테두리를 벗어난 문제들은 이 월지 상관의 기운이 제어되지 않고 관성을 극하며 터져나온 전형적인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박나래씨 사주의 일지인 유금은 재성을 의미합니다. 정유일주에게 유금은 보석과 같은 재물인데 월지의 술토와 만나면 유수뢰를 형성하고 연지의 축토와는 축수령을 만듭니다. 게다가 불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이 소중한 보석인 유금이 녹아버리는 화다금용의 형국이 됩니다. 재성은 돈이기도 하지만 내가 관리하는 사람, 그리고 남녀관계에서는 그 대상이 되기도 하죠. 사주 구조상 재성이 불안정하게 파극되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는 본인이 열심히 번 돈이 예상치 못한 곳으로 새나가거나 특히 사람이나 이성관계로 인해 경제적인 손실을 크게 입을 수 있는 구조적 취약성을 암시합니다. 내 열정이 너무 과해서 내가 지켜야 할 재물을 스스로 녹여버리는 셈입니다. 박나래씨가 2019년 대상을 타며 정점에 올랐던 시기는 경인대운의 전반기였습니다. 물상으로 보면 경금이라는 큰 도끼가 인목이라는 나무를 쪼개어 정화, 불꽃의 화력을 극대화하는 벽갑인정의 시기였습니다. 이때는 본인의 재능이 적절한 땔감을 만나 세상의 주목을 받고 큰 재물을 거머쥐었던 시기입니다. 하지만 대운은 10년이고 그 안에 지지인 인목의 영향권으로 들어서면서 상황은 반전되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지금의 문제입니다. 현재 대운의 지지인 인목과 2025년 세운인 사화가 만났습니다.
여기서 명리학에서 가장 강력한 형살 중 하나인 인사형이 발동합니다. 제가 실전에서 겪어보니 이 인사신 삼형살은 신강신약을 떠나 누구에게나 예외 없이 찾아오는 강력한 파동입니다. 특히 자기 세력을 과하게 믿다가 법적인 문제에 휘말리는 지세지형이죠. 인사형은 칼을 대는 성분이기도 해서 건강상의 수술이나 비정상적인 시술 문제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지금 뉴스를 보세요. 특수폭행과 경찰 조사는 인사형의 형벌성을 그대로 보여주고 불법 시술 논란 역시 형살의 부작용 중 하나입니다. 여기에 사술 언진살까지 겹치니 주변과의 원망과 갈등이 극에 달하게 됩니다. 또 사축방합으로 금 기운을 만들려 하지만 사주가 너무 뜨거운 상태에서는 그 금, 즉 사람이나 신용이 버티지 못하고 녹아내립니다. 내가 사람을 챙기려 할수록 오히려 그 사람들이 나를 찌르고 내가 믿었던 곳에서 금전적, 정신적 배신이 일어나는 형국이 되는 것이죠. 월지 상관이 관성을 치고 형살이 재성을 치니 명예와 재물이 동시에 흔들리는 시기인 것입니다. 결국 지금 박나래 씨를 둘러싼 일련의 사건들은 단순히 우연이라기보다 사주 원국에 있던 글자들이 대운과 세운의 강한 에너지를 만나면서 폭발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치솟은 불길이 법을 상징하는 수 기운을 증발시키고 내 주변 사람들을 다치게 한 셈입니다. 물론 여러분 꼭 기억해 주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태어난 시를 제외한 단편적인 육자의 해석일 뿐입니다. 사주는 원래 8글자가 다 있어야 완벽한 균형을 볼 수 있고 시주에 어떤 글자가 있느냐에 따라 판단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단정 짓기보다는 명리학이라는 학문의 관점에서 지금의 흐름을 분석해 보았을 뿐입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